최근 한국 영화 파묘가 천만 관객 수를 동원하면서 조금씩 극장 영화가 살아나는 분위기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은데 아무래도 한국 영화들이 재미가 없다는 여론도 많지만 비싸진 영화표 가격도 극장을 찾지 않는 요인이라는 여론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콘크리트 같았던 영화표 가격을 내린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놀랍게도 극장이나 제작사에서 영화표 가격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서 이것을 조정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영화표를 구입할 때 따라 붙게 되는 부담금이란 것을 아시나요? 거의 대부분 부담금을 낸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고 실제 눈에 띄지 않아서 그림자 조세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부담금은 특정 공익 사업을 해야 될 때 그에 따른 이해 관계자나 원인 제공자에게 경비를 부담하게 하려고 걷고 있는 비용이고 예를 들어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에게 부담금을 걷어서 국민 건강증진 사업을 하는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결국 정부에서는 영화표에 붙는 삼 퍼센트의 부담금을 없애기로 결정했고 앞으로 영화표 가격이 장당 오백 원 정도 저렴해진다고 합니다. 물론 서민들이 느끼기에 너무나도 비싸져버린 영화표 때문인지 오백 원 정도 저렴해진다고 해서 크게 체감되는 것은 아니겠으나 콘크리트와도 같았던 영화표 가격에 대해 조정이 들어간 것은 이번이 거의 최초의 사례로 보입니다. 한편 앞에서 소개한 영화표 부담금 폐지는 일부였고 윤 대통령은 서른두 개의 부담금을 개편한다고 발표하면서 이를 통해 줄어드는 국민 부담은 연간 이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전기세에 붙어있는 부담금 요율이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낮아지고 해외로 나갈 때마다 항공요금에 붙어있던 출국 납부금도 현재 만 천 원에서 칠천 원으로 사천 원 정도 인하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껌값에도 일 점 팔 퍼센트의 폐기물 부담금이란 것이 붙어있다고 하는데 이것 역시 없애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부담금을 설명드렸고 부담금을 통해 공익사업들을 추진한다고 알려드렸는데 부담금을 줄이게 되면 기존의 공익사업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윤 대통령이 직접 해명했는데 부담금 폐지와 감면이 국민 세금 부담으로 전가되지 않도록 그동안 부담금으로 추진한 사업들의 지출 구조를 효율화하고 영화산업, 청년농업인 육성 등 꼭 필요한 사업은 일반 회계를 활용해서 차질 없이 지원할 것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정책은 역대 어느 정부도 추진하지 못했던 파격적인 결정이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국민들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번 소식에 대한 여론의 반응들을 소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